성범죄로 검찰에서 기소가 됐는데 법원에서 무죄로 뒤바뀌는 경우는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억울하게 기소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는, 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변호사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범죄로 기소가 됐는데 법원에서 무죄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검사가요, 기소했는데 법원에서 무죄가 나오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지 않을까 막연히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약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백 명 기소해도 세 명 정도만 무죄 받는다라는 거예요. 무죄율이 아주 낮겠죠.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냐? 그래도 나랑 같이 공부했던 한때 내 동료였고 저 사람도 법적인 전문가고 저 사람이 맞다고 해서 기소했으면 웬만하면 저 사람 말이 맞겠지 라는 게 판사들의 사실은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검사 역시도 본인의 이름을 걸고 사건을 처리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봤을 때 증거가 명백하지 않다, 애매하다 싶으면 기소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가 기소를 했는데 무죄가 나오는 케이스는 아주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범죄 사건에서 검사가 기소했는데 무죄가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혹은 내가 진짜 억울하게 기소가 됐다라고 한다면 무죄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로 억울하게 기소가 됐어요. 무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딱 뭐냐? 피해자 증인신문입니다. 피고인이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에는요, 피해자를 증인신문을 해가지고 법원에 불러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 불러가지고 그 사람의 진술을 흔드는 게 아닌 이상은 무죄는 안 나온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는요, 가장 첫 번째 단계, 경찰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하는 게 물론 중요해요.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늦어도 언제까지는 변호사 선임이 돼야 되냐? 재판 단계에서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청하기 그 전 단계까지는 꼭 변호사 선임이 돼야 돼요. 저희가 실제 했던 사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변호사 선임의 그 데드라인, 그것까지 이미 넘기고 오신 분이었어요. 증인신문이 이미 한번 끝났어요. 그런데 그 단계에서 국선 변호사가 있었다 보니까요, 간단하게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재판 단계에서도 피해자가 동일하게 나 범죄 피해를 당했습니다 라고 얘기한 사건이었어요. 아시겠지만 성범죄 사건에서 피해자를 재판에 두 번 부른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저희 의뢰인은 그것까지 본 다음에 아, 이거 정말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그게 끝난 다음에 저희를 찾아오신 거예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냥 이제 혐의 인정하시고 피해자랑 합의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의뢰인이 자기가 실형을 받을지언정 합의는 못하겠다, 너무 억울하다 라는 입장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렇게 설명드렸거든요. 피해자 법정에 한 번 더 부르는 거 불가능하다, 그거 받아들여주는 판사 못 봤다 라고 했는데 그래도 맡아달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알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받아서 뭘 했냐? 피해자 진술이 왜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피해자를 왜 다시 한번 증인으로 불러서 증인신문을 할 필요가 있나, 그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 진술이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다. 피해자 진술이 자기가 그냥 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오염되거나 희석되거나 과장되고 부풀려졌을 정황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거든요. 그런 것들을 주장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해자 진술이 굉장히 구체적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잠들었어요, 성폭행했어요, 이게 끝이었고, 구체적으로 거기에까지 이르기까지 어떤 단계가 있었는지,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원래 국선 변호사님이 증인신문을 하면서 깊게 파고 들어가가지고 그 진술이 구체적인지 살펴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도 살펴보지 않은 거죠. 저희가 재판만 한 여섯 번 진행했던 것 같은데 판사님께서 피해자를 한 번 더 증인으로 불러보자 라고 해서 피해자가 증인으로 나왔고, 저희가 증인신문을 했는데 객관적인 증거와 피해자의 진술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처음에는요, 피해자가 거짓말을 계속하게 뒀습니다. 왜냐하면 피해자는요, 본인이 어떤 증거를 제출했고 어떤 자료를 제출했었는지 까먹었거든요. 우리는 형사재판에 들어가면서 어떤 증거가 나와 있는지 볼 수 있는데 피해자는 본인이 어떤 자료를 제출했었는지 다 기억하지 못하고 그걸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는 본인이 하는 얘기가 본인이 제출했던 증거와 상충된다라는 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 한 삼십 분 동안 거짓말 계속하게 한 다음에 상충되고 모순되는 증거들을 제시하면서 피해자 진술을 흔들었고요. 결국은 피해자가 마지막에는 그냥 증언 거부하겠다, 모르겠다, 기억나지 않는다 이러고 돌아가 버렸고, 궁극적으로는 무죄가 선고가 됐었던 케이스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는요, 정말 한 천 번 했을 때 한 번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피해자 증인신문 이전까지는 변호사 선임을 하셔가지고 피해자 증인신문을 가지고 피해자의 진술을 흔드는 거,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재판에 가서 나와 있는 증거 자료들과 피해자의 진술 그리고 피고인의 진술을 대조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수사 단계에서는요, 수사기관이 어떤 증거들을 수집을 했는지, 피해자가 어떤 자료들을 제출했는지 모릅니다. 설명해 주거나 보여줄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재판에 넘어가면은 증거 기록을 이제 볼 수 있거든요. 나는 혐의를 부인했지만 수사기관이 무슨 근거로 나를 재판에 넘겼는지 그것들을 재판에 넘어가면 볼 수 있으니까 그 재판에 나와 있는 기록들과 증거 자료들과 내 진술이 일치하는지, 혹은 그 증거 자료들과 피해자의 진술이 일치하는지 그거를 재판에 넘어가야 대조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증거 자료들을 가지고 진술과 증거를 대조하면서 분석해 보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성범죄로 검찰에서 기소가 됐는데 법원에서 무죄로 뒤바뀌는 경우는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억울하게 기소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는 피해자 증인신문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진술과 나의 진술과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이 일치하는지 살펴보는 증거 진술 분석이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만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기억하시고 이런 것들을 가장 잘 해줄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